자, 진짜 쓰는 일러스트레이터 챕터 4의 레슨 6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337페이지고요. 오늘은 블렌드 기능으로 우표 모양 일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의 순서대로 한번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스텝 1번에 보면 메뉴바에서 파일 오픈 통해서 예제 우표 일러스트 AI를 가지고 오래요. 어디 있지? 이건 낙관이고 예제 우표 일러스트 AI 파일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학교 심볼 하나 그려둔 거 있습니다. 나머지 우표 틀이나 이런 건 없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우표 모양 요런 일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스텝 두 번째, 틀을 만들기 위해 Rectangle tool을 선택한 후 artboard 빈 곳을 클릭해서 40mm짜리 사각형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일단 stroke 적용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Align 패널에서, Align 패널은 항상 여기 윈도우에 가시면 Align 체크해서 이렇게 열 수 있거든요. 여기서도 가능한데 Align to 정렬의 기준을 artboard로 설정해 두면 이 상태에서 object 이거 한 개 선택했죠. 여기서 horizontal 정렬, 그 다음에 vertical 정렬하면 빠르게 센터 정렬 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정렬해 놓고, 그 다음에 스텝 네 번째 Ellipse tool을 선택하고 빈 곳을 선택해서 3mm짜리 정원을 하나 만들게요. 요렇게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요거 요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똥똥똥똥똥똥 동그라미를 양 사방에 다 그려놓고 이거 뚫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우표 모양처럼 요렇게 잘릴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우표 실제로 못 본 친구들도 많죠. 진짜 저 때만 해도 어릴 때 우표 많이 모았거든요. 근데 저 때만 해도 나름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위로 이렇게 형이나 누나 있었던 친구들이 좀 모으긴 했는데, 저도 형이 있거든요. 형이 우표를 옛날에 좀 모았던 걸 기억이 있어요. 아무튼 제가 막 열심히 모으진 않았는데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생각해보니까 막 그 집에서 쌀 가지고 오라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 뭐 불우이웃 돕기 한다고 그랬나? 막 아무튼 쌀도 <laughs> 가져가고 우표도 그 막 모으고 막 그랬었어요. 뭐 예를 들면 저는 그 88 올림픽 때 안 태어나서 잘 모르는데, 뭐 올림픽 있으면 막 올림픽 그 우표 팔고, 크리스마스 때마다 무슨 뭐 특별 우표 팔고, 학교에서 그 우표를 사가지고 그걸로 뭐 헌금을 했나? 뭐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우표를 모았던 친구들이 꽤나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크리스마스 실, 그쵸. 진짜 지금 딱 20대 초반 친구들은 그 경험이 없을 거예요, 진짜. 제가 지금 30대 중반이거든요. 저 때만 해도 진짜 우표 학교에서 많이, 초등학교 때 그때 많이 구매하고 했었어요. 그 우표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따 만들어 볼게요.
<laughs> 너무 TMI가 됐다, 그쵸? 자, 아무튼 적당히 이렇게 원을 여기 라인 위에 배치하고 요 친구 끝에 또 이렇게 배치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요거를 다 같이 잡을게요. 다 같이 잡고 마음 편하게 밖으로 뺐다가 다시 Shift 키 눌러서 가지고 오면, 자, 이렇게 센터에 스마트 가이드 활성화돼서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딱 정렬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340페이지 스텝 여섯 번째예요. Blend tool을 이용해서 이 친구들을 서로 한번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W, blend tool의 단축키는 W입니다. W 눌러가지고 시작하는 object 선택하고 끝나는 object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원이 쭉 달라붙을 거예요. 요때 요 원의 개수를 정하고 싶으면 blend tool을 더블 클릭해서 blend 옵션의 단계를 스텝 해주고, 책에서 이거 몇 단계를 했냐면 5단계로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과 끝에 찍었던 거 있죠. 요거 두 개 제외하고 가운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생기는 거예요. 말 그대로 스텝 5개 해서 OK를 누르면 요런 식으로 빠르게, 물론 컨트롤 DDDD 해서도 만들 수 있는데 처음과 끝에 object 두 개만 남겨두고 blend tool 이용하면 가운데 몇 개의 원을 넣을지 뭐 6개든 5개든 요 preview 보면서 적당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blend tool로 이렇게 채워준 거예요. 자, 그리고 컨트롤 Y를 해보면 blend tool을 최초로 한번 적용할 때는 가운데 라인이 보이지 않습니다. preview에서는 보이죠? 요럴 땐 항상 뭐다? 바로 하는 게 object에 들어가서 요 expand 한번 시켜야겠죠? Expand 한번 땅 시키고 나서 컨트롤 Y 눌러보면 이제서야 보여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요 다 같이 선택된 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자, 요거 그대로 그룹 되어 있으니까 Alt Shift 키 눌러서 요렇게 요쪽에도 보내주고, 그 다음에 요거랑 Shift 키 눌러서 같이 선택할게요. 지금 요거 두 개 선택한 거예요. 컨트롤 C, 컨트롤 F 제자리 앞으로 복사해서 Shift 키 누른 채로 90도 회전하면 딱 맞게 들어가겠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친구 다 같이 잡아서, 아이고, 다 같이 잡아서 Pathfinder에 여기 앞쪽에 있는 걸 뒤로 훅 관통해서 뚫어버리는 마이너스 front 한 번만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우표 모양의 틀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제 틀은 다 됐으니까 이 친구 fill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색깔을 요거 제가 앞서 제가 혼자 뭐 만든다고 RGB 컬러로 작업한 게 있거든요. 근데 예제 파일은 CMYK artboard인데 이런 식으로 컬러가 다를 때는 컬러 패널에 우측 상단 옵션 누르고 CMYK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교재에 어디 갔지? 343페이지에 색깔을 0055로 하래요.
055 요렇게 되게 뭔가 연한 색깔이 들어갔어. 잘 안 보이죠? 제가 조금만 더 진하게 할게요. 화면에 잘 안 보이니까. 자, 요렇게 넣었어요. 요렇게 넣어주고 이제 요거 학교 요 object도 가운데 정렬할게요. Align to를 artboard 정렬로 해놨기 때문에 굳이 막 힘들게 안 가지고 와도 돼요. 그냥 요거 선택하고 곧바로 여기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해주고 컨트롤 shift 대괄호 키에서 제일 상단으로 올려줄게요. 그럼 학교가 여기 가운데 딱 들어가겠죠? 우표도 애초에 가운데 정렬을 해뒀기 때문에 가운데 딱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344페이지 폰트는 G마켓 산스체 bold체로 하고 크기는 책의 설명대로 28포인트로 해서 자, S C H O O L of Rock, School of Rock 해서 이 친구도 역시나 빠르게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해서 이렇게 딱 넣어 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리고 요거는 33포인트 아래 횡간은 다시 가운데 정렬 한번 시켜줄게요. 해주고 색깔은 빨간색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넣어줄게요. 자, 이제 요렇게 하면 기본적인 형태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포토샵에도 이 개념이 똑같이 있고 실질적으로 포토샵에서 더 많이 쓰는 기능이긴 한데 일러스트레이터도 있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 layer끼리 다양한 모드로 혼합해 볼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걸 보고 blend mode라고 합니다. Blend mixing, blend mode인데 그 blend mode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어디에 있냐면 Transparency 패널에 있어요. 이 Transparency 패널 밑에 보면 이게 한글판에 뭐라고 번역되어 있죠? Transparency가 뭐 투명 뭐 이렇게 되어 있나? 여기에 들어가시면 뭐 normal하고 이렇게 있죠. 포토샵에는 이것보다 종류가 조금 더 많이 있거든요. 아무튼 요걸 이용하면 layer끼리 혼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했던 거는 제가 multiply를 아이고 혼합하고 싶은 object 선택하고 multiply를 눌러주면 자, 요런 식으로 뒤쪽에 학교 요 심볼이 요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비쳐서 보이게 될 거예요. 관련해서 교재 345페이지 밑에 보면 혼합 모드 정리해 둔 거 있거든요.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자, 요렇게 하면 이제 다 끝이에요. 이제 이렇게 하고 자, 이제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배경 하나 이렇게 쭉 깔아줄게요. 배경 깔아주고 제일 뒤로 보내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뭔가 우표 모양의 일러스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책에 있는 설명이고요. 만약에 조금 더 우표 모양을 뭐 나는 쿵 찍힌 듯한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면 자, 요거 색깔 추출해서 stroke를 좀 줄게요. 좀 두꺼운 느낌으로 동그라미를 해주고 이 친구 그냥 바로 effect에 들어가서 Distort and Transform 지그재그 이용해서 smooth 모양으로. 너무, 너무 느낌이 강하니까 그쵸. 요렇게 해서 아니다.
4개. 4개 해서 이런 식으로 적당히 뭔가 요런 느낌 하나 만들어주고 이 친구를 그냥 요렇게 살짝 회전을 하는 거죠. 회전하고, 아이고, 돌리기 전에 복사를 해놓고 돌려야겠다. 그쵸? 뭐 한 두 개만 해놓고 요렇게 돌려주고 요렇게 남겨주고 그 다음에 요것도 뭐 다 같이 잡아가지고 그룹 시켜놓고 뭐 요렇게 회전을 해서 요런 모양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쵸? 방법은 많이 있어요. 뭐 꾸민 다음에 얼마든지 꾸밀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해서 레슨 여섯 번째 우표 모양 일러스트 만드는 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